도배를 다 하고 가셨어요. 이 표시가 날지 모르겠는데 여기 천장 도배지랑 여기랑 지금 다른, 여기만 윗집에서 해줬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약간 톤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좀 아쉽지만 여기 좀 티가 나는 것 같죠? 이런 거 울퉁불퉁한 거는 마르면서 없어지는데 이렇게 보니까 색깔이 약간 많이 차이 나네. 그래도 여기 거실까지 전부 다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그때 한창 추울 때 수도 파열돼가 수도가 이게 터지면서 물이 새가지고 이게 벽지가 지저분하게 됐었거든요. 그 물이 마르면서 누래져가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윗집에서 해줬습니다.
일본에서 사온 건데 진짜 맛있어요. 김에다가 밥을 좀 올리고 이거를 살짝 짜서, 명란이거든요. 명란 마요 아니고 그냥 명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는 점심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왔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시식했는데 이거 맛있더라. 여기다가 오이 있으니까 오이를 넣어서 야채랑. 당연하지. 오늘 진짜 여름이었어.
그 인테리어 엄청 예쁘던데? 부러웠어. <laughs> 저렇게 좋아할 정도면 엄청 힘든 시험 아닌가?
뭐냐. 왜냐면 요새는 그냥 카페에서 공부하는 건
혹시나 오이에 떨어져서 다행이다. 너무 많은가 야채가? 비빔 막국수 완성. 막국수에다가는 역시 군만두지. 맛있겠다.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은근 매운데?
자, 이렇게 시작해 봅니다. 네. 올해도 이렇게 또 시덥잖은 멘트로 또 시작해 봅니다, 우리는.
근데 시즌2는 제가 1등입니다. 왜냐면 의자 두 개가 있잖아요. 네. 아, 네.
새로운 분들이 또 오니까 적응 안 될 거다.
새로운 분들. 한 분은 고백 성공률 100% 동공 남친. 한 분은 왜 시즌1에 모시지 않았나 섭섭했던 분입니다. 썸의 마스터 소유 감성 래퍼 원.
근데 그게 방송이잖아요. 아, 근데 고백 성공 확률이 정말 100%였어요?
제가 고백을 해본 게 사실.
보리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저는 이거 먹고서 보리랑 같이 병원 가려고요. 집에 밥이 없어가지고 뭐 하기도 귀찮아서 그냥 시리얼로. 보리가 갑자기 감기가 걸려가지고 콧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재채기도 계속하고. 그래서 오랜만에 병원 가는 김에 다른 데 아픈 데는 없는지 한번 검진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다니던 병원이 있었는데 그냥 계속 가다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 의사분이 고양이를 <laughs> 보리가 놀래서 막 하악질 하는데 막 이렇게 겁내하시더라고요. 그거 보고서는 안 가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데로 가보려고요. 저는 카카오 닙스가 이렇게 씹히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근데 동생은 원두 씹는 것 같다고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른 것 같아요. 요거트에 카카오 닙스를 꼭 뿌려야지 저는 맛있거든요. 저는 보리랑 병원 가려고 나왔어요. 보리가 무서워해가지고 가방 안에 안 들어가려고 했어요. 보리야, 보리야, 괜찮아.
애기 많이 못 살게 하세요.
보리 진료 잘 받고 왔어요. 주사도 맞고 약도 받아왔어요. 보리가 지금 조금 삐진 것 같아서 집에 가서 맛있는 거를 줘야 되겠어요. 보리 집에 왔어요. 나오세요. 보리의 약봉투. 너무 귀여운데요? 보리의 쾌유를 기원합니다. 보리는 알약을 이제 먹어야 돼요. 보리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좀 자주 아파가지고 약을 많이 먹어봐서 약 먹는 거를 싫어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먹어야지. 3개나 먹여야 돼요. 오늘 저녁부터 먹여야 되고, 요거는 보리 안약. 지금 눈곱도 누런 눈곱이 껴가지고 안약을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안약은 한 번도 안 넣어봤는데 보리가 잘 버텨줄까? 근데 보리 주사 잘 맞는다고 칭찬받았어요. 꿈쩍도 안 해요. 미동도 없이 <laughs> 주사 맞았어요. 울지도 않고 저보다 낫네요. 전 주사 맞는 거 싫어하거든요. 오늘 저녁으로 닭가슴살, 이거 굽네닭가슴살만두 저번에 시켰거든요. 이거랑 이거 식빵이 있어서 빵에다가 야채 넣어가지고 그냥 먹으려고요. 아까 유튜브 보다가 <laughs> 잠들어가지고 지금 8시 넘었는데 지금 일어났어요. 오늘 아까 요거트 먹은 게 다라서 안 먹을까 하다가 너무 좀 배고파가지고 그냥 이 시간에라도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된대요. 처음 먹어보는 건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번에 일본에서 사온 명란 마요네즈거든요. 그냥 마요네즈를 쓰려고 했는데 이거 한번 써서 해 먹어보려고요. 여기다가 조금 넣어서 소스처럼 먹어보려고요. 근데 이 명란 마요네즈가 생각보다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뚫면 되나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계란도 넣었으면 좋았는데 저는 닭가슴살 만두를 먹을 거라서 야채만 넣었어요. 저녁 완성. 굽네 닭가슴살 만두 맛있어요. 이 정도 맛에 이 칼로리면은 앞으로 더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보리 안약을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넣어야 되지? 눈을 안 뜰 것 같은데? 보리야, 안약을 한 번도 안 넣어봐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아이고 잘했어. 보리가 노란 눈곱이 나오고 있어요. 잘했어요. 시원해요? 그리고 보리야 미안한데 약도 먹어야 돼. 보리 미안해. 3번이나 먹어야 되네. 아, 아, 아이고. 한 번에 먹어야 돼. 이거 쓰단 말이야. 아, 아, 보리 아, 아 해야지. 옳지. <laughs> 어떡해. 보리 입이 쓴데 물 마셔야 돼.